안녕하세요. 일월 팔일 정오 예배를 시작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현장에서 예배하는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교회 출근해서 교회에 설치된 방송 장비로 첫 예배를 제가 인도합니다. 조금 익숙하지 않는 환경인데 여러분 더 집중해서 말씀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욥의 내세관은 어떠했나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욥기에는요 다섯 명의 인물이 나옵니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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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까요? 첫 번째 욥기의 주인공은 욥입니다. 그 다음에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나옵니다. 한 명 더 있죠. 누굴까요? 아시는 분 댓글 한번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욥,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 사람은 참관자로 오랫동안 있다가 후반에 나오죠. 누굴까요? 자, 이름 한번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고남영님, 하나님 아닙니다. 그렇죠. 김삼순님, 베비님이 엘리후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정답입니다. 자, 이들 간에 그 욥이 당한 고난에 대한 치열한 논쟁이 있었지요. 그런데 올바른 결론을 내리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욥에게 가장 큰 고난은 친구들의 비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이 욥에게 가장 큰 고통이었을까요? 이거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지금 욥에게 가장 큰 고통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좀 질문이 많네요. 그렇죠. 우리 미국에 있는 우리 정일선님이 하나님의 침묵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욥에게는 가장 큰 고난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럴 때가 있죠. 나는 답답한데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아, 나는 궁금한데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이 없었어요. 나는 이런 상황이 지금 싫은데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힘들 때가 많이 있는데 욥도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욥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소외를 받았습니다. 친구들은 욥을 말로 짓부수고 있었다라고 십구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고요. 십구 장 십삼 절에는 욥의 형제들도 욥을 멀리했다라고 말했고요. 십구 장 이십육 절에는 욥의 종도 욥이 부를 때 대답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제일 재밌는 것은요, 십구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심지어 아내마저도 욥의 숨결을 싫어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런 가운데 오늘 본문을, 어, 욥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고백하고 있느냐? 어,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의 일 차 목적은 무엇이냐면요, 지금 너희들이 나의 죄를 지적하고 죄의 결과로 내가 이렇게 되었다라고 말하지만 나의 무죄를 밝혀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런 뜻에서 이 말씀이 시작되어졌어요. 내가 아무리 애타게 설명해도 너희들이 알아듣지 못하고 너희들이 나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지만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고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요, 나의 사정을 판단하실 분은 너희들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고 친구들에게 지금 욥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런 뜻에서 이십오 절을 말씀했고요. 이십육 절을 보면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내 가죽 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아, 여러분 이 말씀을요 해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자, 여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육체 밖에서라는 말은요, 죽음 이후에 라는 뜻이에요. 즉 죽음 이후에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는 해석이에요. 두 번째는 어떤 해석이 있느냐면, 지금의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에서 해방되어서 내가 건강한 몸으로, 내가 육신의 몸을 입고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해석이 이해됩니까? 하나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과 같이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본다는 말은 내가 죽음 이후에 하나님을 볼 것이다. 욥의 내세관을 알 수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내가 육체 밖에서 주님을 본다는 말은 내가 지금은 내가 고통의 육체 상태에 있지만 내가 회복되고 난 뒤에 건강한 몸으로 다시 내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는 해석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이 두 가지 해석 중에서 어, 어느 해석을 더 신뢰하느냐라고 한다면 어, 첫 번째 해석을 더 신뢰한다고 말할 수 있어요. 왜 이런 결론을 내렸냐면, 욥기 전체서를 잘 보면요, 욥이 아, 자기가 다시 옛날처럼 건강해질 것이다, 내가 다시 옛날처럼 회복될 것이라는 어, 믿음이나 이런 소망을 별로 가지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욥이 하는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는 해석은 어, 바로 죽음 이후에 하나님을 다시 볼 것이라는 욥의 내세관을 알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럼 욥이 이런 분명한 내세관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오늘날 우리들처럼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또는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 천국과 지옥에 대한 분명한 내세관을 가지고 있었느냐라는 질문에는 아마 그렇지 못했을 것이다.
욥은 다만 죽음 이후에 하나님과 영속적인 관계를 가지게 된다는 정도의 신앙은 있었지만 사실 구약시대에 이 정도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뭐 대단하죠. 진짜 대단한 신앙을 욥이 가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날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내세관, 부활, 심판, 천국과 지옥, 이 정도의 내세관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라고 제가 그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나 구약시대에 욥 정도의 내세관을 가진 사람들을 우리는 만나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여러분 결론 맺습니다. 오늘 결론은 조금 재미있습니다. 혹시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가 있습니까? 욥처럼 참 말, 말 못할 그런 고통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너무 억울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욥의 신앙 고백을 들어보세요. 우리의 대속자가 살아계십니다. 여러분의 대속자가 살아계십니다. 너무 억울해하지 마세요. 그분이, 그 대속자가 여러분의 모든 것을 보시고 판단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억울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도 하나님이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죽은 이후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살펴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억울해하지 말고, 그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신다는 것을 알고 욥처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 신앙을 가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권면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 여호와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게 하시고 우리도 억울한 일이 많이 있고 말 못할 사정이 많이 있지만 욥처럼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심을 믿고 마침내 그가 땅 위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판단하실 것을 믿고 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볼 것을 믿고 온전한 믿음의 생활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이 우리 모든 예배자들에게 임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 영광 주께 돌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제가 교회에 있는 방송 시스템을 가지고 예배를 인도했습니다. 아, 집에 있는 방송 시스템과 똑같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조금은 다른 것 같습니다. 저도 조금 익숙해질 시간이 필요한 것 같은데, 아, 여러분은 계속해서 현장에서 예배 드리시고 저는 조금씩 익숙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성경 읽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호와 라파.